자, 그 다음에 줄거리 용구, 이 안전한 사용과 관리에서 줄거리 작업 절차 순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하는 크레인의 전격 과정을 확인하고요. 어딜 보고 확인한다 그랬죠? 후크를 보고 확인하시고, 그다음에 들려고 하는 형상, 크기, 재질, 물건 화물의 재질, 그 다음에 가능한 한 질량을 정확하게 파악하는데 눈대중으로 확인했을 때는 20% up 해가지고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화물의 중심 위치 확인, 줄거리 방법, 그 다음에 줄거리 용구 선정, 그 다음에 줄거리 작업을 실시한 다음에 운반 경로를 확인하고 화물 유도를 해서 보관하는 것을 확인하고 보관 방법, 적재 방법, 포개는 방법을 결정하신 다음에 화물을 착출하고 화물의 안정성을 확인한 다음에 줄거리 용구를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줄거리에 대해 보셨는데요. 자, 이제 중요한 부분 양중작업 333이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중작업 333. 자, 여러분 현장에서 누가 이렇게 양중작업 333에 대해서 많이 좀 물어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신호나 줄거리 작업하실 때 꼭 이렇게 확인하셔야 될 부분인데요. 자, 양중작업 333. 물건을 뜨기 전에 세 가지 확인. 결속 상태, 유도로프, 장애물 확인. 두 번째, 지면에서 30cm 정도 띄어가지고 이상 유무 확인. 세 번째, 신호는 최소 몇 메다? 화물에서 3m. 3m 정도 떨어진 곳에서 신호한다. 양중작업 3, 3, 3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누가 물어봅니다. 반장님, 현장에서 어떻게 작업하고 계십니까? 네, 잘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작업하시냐고요? 아, 잘하고 있다니까요. 안전교육도 제대로 받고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중작업 333. 자, 이 양중작업 333은 습관화시키시면 가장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자, 이렇게 이 습관화가 잘 안 된다. 그러면 외우고라도 계세요. 외우고라도 계셔가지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됐을 때 여러분 어떻게 작업하고 계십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요렇게라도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을 현장에서 지켜줄 수 있는 내용, 작업 내용, 양중작업 3, 3, 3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 꼭 확인하셔가지고 아까 습관화시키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외우고라도 계셔가지고 아, 이렇게 내가 작업을 해야겠구나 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줄거리 양중작업 30cm 올려가지고 5가지를 확인한 첫 번째, 후크 해지 장치. 아까 말씀드렸죠? 네, 줄거리 용구 상태, 슬링, 그다음에 와이어, 체인 문제가 됐을 때 언제 교체하신다고요? 기준에는 5에서 한 10% 정도 훼손됐을 때 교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그 부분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상처가 났을 때 교체할 수 있는 권한이 있으시다 그러면 교체하시면 되고요. 교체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 그러면 담당자한테 얘기를 하셔가지고 조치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불안전한 부분이 발생됐을 때는 사진을 찍어가지고 근거 자료를 남겨놓는 습관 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인양물의 수평, 내부 결속, 유도로프. 이 유도로프도 좀 많이 불편하긴 합니다만 물건을 받을 때라든지 인양할 때 유도로프가 꼭 필요하니까 이 다섯 가지 줄을 <clears throat> 30cm 정도 띄어가지고 이상유무 확인할 때 이 다섯 가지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양중작업 333. 다시 한번. 자, 양중하기 전에 세 가지 확인. 물건을 들기 전에 결속 상태, 유도로프, 장애물 확인. 두 번째, 지면에서 30cm 정도 띄어가지고 이상 유무 확인. 세 번째, 신호는 최소 몇 메다? 3m. 3m 정도 떨어진 곳에서 신호한다. 양중작업 3, 3, 3이 되겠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는 양중작업 333. 예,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